이번 시간은 핵심 암기사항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서 이제 해야 될 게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용어 정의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국가계획 그러면 누구였죠? 국토교통부 장관이었죠. 국가계획은 용어정에 나오면요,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수립하더라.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을 결정하더라. 근데 국가계획은 용어정에 국가계획은 할 때 광역도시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어요. 그러니까 국가계획은 하고 용어정의 문제가 나올 때는 이렇게 중앙행정기관이 법률에 따라 수립하거나 국가의 정책적 목적 달성에서 수립하는 계획 중 무슨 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또 무슨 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한 사항이 포함된 계획을 말하더라. 국가계획 하면 누구요? 중앙기본관리. 여기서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겠죠. 국가계획으로 설치하는 광역시설만 법인 했던 거 기억나세요? 이렇게 기억하시고. 자, 이제 10번째 테마는 도시군 계획입니다. 도시군이 어떻게 되죠? 자, 우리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도시군 계획은, 자, 도시군을 대상으로 한다. 도시를 대상으로 하는 계획이죠. 그래서 그 도시 개념을 찾는 건데, 도시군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 광역시군은 제외. 그러니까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군을 무엇이라 부른다. 도시. 가운데 점은 또는이니까요. 6개 중 하나를 도시라 그럽니다. 그때 도시군 계획은 이렇게 점군, 점군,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을 묶어서 도시군 계획 그럽니다. 광역도시계획은 도시군 계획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광역은 자, 2개 이상의 도시잖아요. 도시군 계획은 도시 몇 개니까 하나. 기본 플러스 뭐다? 관리 이렇게 됐어요. 그때 도시군에서 군 개념에는 광역시군은 제외한 거 기억하시고, 관할구에 수립하는 공간구조와 발전 방향에 대한 계획으로서, 자, 도시군 계획은 이렇게 기본 플러스 뭐 관리, 점군, 점군하고 찍어도 되는 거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도시군 계획, 기본계획 플러스 관리계획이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게 11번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여러분, 지구단위 계획은 섹터, 블럭 단위의 개발 계획이죠. 섹터, 블럭 단위의 개발 계획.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 나오면 공식처럼 도시 찾고요. 도시의 일부에 대해서 체계적 계획적 관리 개발을 진행하는 계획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은 자, 도시군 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일부에 대해서 전부 X, X 도시를 전부 개발할 수는 없잖아요.
토지 이용을 합리화하고 그 기능을 증진시키며 미관을 개선하고 양호한 환경을 확보하며 해당 지역을 자, 체계적 계획적 관리 개발하기 위해서 수립하는 도시군 관리계획을 말한다. 무슨 계획이에요? 도시군 관리계획. 지구 단위 계획 하면 도시 찾고 일부 찾고 관리계획 찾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12번째, 여러분이 많이 어려워라는 단어입니다. 자, 보세요. 자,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도로가 너무 좁으니까 요만큼 넓히려고 합니다. 우리가 도로를 뭐라죠? 기반시설. 도로가 너무 좁으니까 넓히려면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은 뭘로 하냐 그러니까 도시군 관리 계획으로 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기반시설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면 이걸 무엇이라 부를 거냐? 도시군 계획 시설. 기반시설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면 무엇이라 부른다고요? 도시군 계획시설. 관리 빼고 기반 빼고 합하니까 도시군 계획시설 이렇게 됐네요. 기반시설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면 도시군 계획시설하고 부르고, 그러면 자, 도시군 계획시설은 예정도로 예정공원입니다. 예정도로 예정공원이고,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은요, 사선 끝죠. 도시군 계획 시설을 설치, 정비, 개량하는 사업입니다. 무엇을요? 도시군 계획 시설을. 그 다음에 도시군 계획 사업하고 나오는데요. 이 도시군 계획 사업은 도시군 관리계획을 시행하기 위한 사업, 관리계획을 시행하기 위한 사업에서 도시군 계획 사업. 그러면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중에서요, 뒤에 무슨 자가 붙는 거? 사업자가 붙는 겁니다. 이렇게 도시개발 사업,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 도시정비 사업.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 도시개발법의 도시개발사업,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정비사업, 요 세 개를 묶어서 도시군 계획사업 한다는 거. 도시군 계획사업은 관리계획을 시행하는 사업이니까 뒤에 무슨 자가 붙더라? 사업자가 붙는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거요? 자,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 도시개발 사업, 정비 사업, 뒤에 사업, 사업, 사업 하고 끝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발 밀도 관리구역입니다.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자, 작게 지어라. 건폐용적률을 못하는 거예요. 강화하는 거, 작게 지어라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네요. 자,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요, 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 부족이 뭐 되죠? 예상, 설치는 곤란한 지역에서 작게 지어라. 건폐나 용적률을 뭐 했어요? 강화.
그 다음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요, 개발 밀도관리 외의 지역에서 기반시설을 설치하는 부담을 지는 구역, 안 되면 돈 내라 이렇게 됐어요. 개발 밀도 외의 지역이니까 서로 중복이 아니 되옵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개발 밀도관리구역 외의 지역으로서 개발로 인하여 도로, 공원, 녹지 등 대투저는 기반 설치가 필요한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자, 뭘 설치하거나 기반시설, 그에 필요한 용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정 고시하는 구역입니다. 그러니까 요 두 단어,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작게 지어라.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돈 내라. 작게 지어라, 건평균을 강화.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개발 밀도구역 외의 지역, 서로 중복이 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15번입니다. 자, 이 광역도시계획에서는 중요한 게, 자, 출제 포인트가 여기입니다. 광역계획도시계획에서는 광역계획권의 지정은 누가 하고 광역도시계획 수립은 누가 하는가. 이 광역계획권이 지정돼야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는 거 있죠. 광역계획권의 지정이 전제 조건인데, 지정은 형이 합니다. 상급자가. 수립은요, 내가 합니다. 어디서 찾고 내가 수립입니다. 그때 계획은 수립 하야 한다. 요청, 부탁이 들어옵니다. 요청일 때는 공동으로 수립할 수 있다. 협의해서 요청합니다. 시장 군수가 나 못해, 나 못해, 작당 모의. 협의해서 요청 들으면요, 그때는 단독으로 수립합니다. 요청은 부탁이잖아요. 시장 군수가 부탁하면 형 도지사가 공동 수립할 수 있다. 시도지사가 요청하면 국토교통장관과 공동 수립할 수 있다. 근데 시장 군수가 나 못해, 형 도지사 네가 해주세요. 그러면 도지사가 단독으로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때 요청 시에는 승인청이 없다는 거. 자, 계획은 수립 하여야 한다. 요청 시에는 수립할 수 있다. 바뀌는 거 보였죠? 할 수 있다로. 요청 시에는 공동입니다. 협의 요청이면 도지사가 단독으로 수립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보세요. 광역계획권이 같은 도의 관할구역이면, 같은 도면 도지사가 다스리는 도시니까 시군입니다. 자, 지정은 문제가 항상 지정이냐 수립이냐를 찾아야 돼요. 지정은 누가 하는 거죠? 지정은 형, 시군에서 누구죠? 도지사가 되는 겁니다. 자, 수립은요, 내가 수립, 그러니까 누구죠? 시장 군수가 되는 거고. 둘 이상의 시도에서요, 지정은 형, 항상 문제가 지정 그러면 형 누구? 국토부 장관. 수립은 내가 누구? 시도에서 나는 시도지사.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하셔야 돼요. 자, 지정과 무엇을 수립을 정확하게 구별해 줘야만이 시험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는 거. 지정은 형, 수립은 내가. 이렇게 정확하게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한 문제죠.